시작하겠습니다. 자, 구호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you can do it! 좋습니다. 다 왔네요. 혹시 오늘 체육 수업 하는데 몸이 아프거나 불편한 학생 없네요. 그러면 체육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일어서 체육부장 기준 체육동을 펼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기준 좋은 광경 보여. 자리 앉아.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어떤 걸 배웠는지 기억나나요? 그렇죠. 스타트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스타트 중에서도 우리는 스탠딩 스타트를 했었는데요. 이 스타트의 과학적 원리 기억난 사람? 민수. 그렇죠. 이 안정성의 원리를 활용했었죠. 이 안정성을 불안정성으로 바꿔주면서 그 힘을 활용한 스타트를 우리는 해봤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이 스타트에 이어서 질주 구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곧 있으면 체육대회, 단거리 달리기 대회도 또 있는데 대표 아직 안 뽑았죠? 오늘 수업 열심히 들어서 꼭 여러분들 중에 한 명이 대표가 잘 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열심히 들으면 여러분들 누가 대표 될지 모릅니다. 집중해서 들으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준비한 학습 목표 빨리 읽어보고 질주에 대해서 빨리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 칠판에 있는 학습 목표 읽어보겠습니다. 질주 구간에 필요한 동작을 이해하고 올바른 자세로 수행할 수 있다. 자, 이 학습 목표 기억하면서 오늘 수업 열심히 따라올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우리 질주 구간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사실 이 질주 구간에 배우기 앞서서 우리는 오늘 보강 운동을 좀 하고 시작할 거예요. 아까 준비 운동을 했지만 왜 보강 운동을 하냐면 이 질주 구간은 매우 폭발적인 힘이 필요한 구간이에요. 그 말은 뭐냐? 폭발적인 힘이 필요하다는 뜻은 부상이 잘 발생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근육을 충분히 열어내주고 관절의 가동 범위를 충분히 늘려줘야 부상이 좀 줄어들 수 있고, 그래서 안전하게 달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이제 보강운동 해야 되는지 알겠죠? 오늘은 선생님이랑 세 가지 보강운동을 해보도록 할 거니까 선생님이랑 몸 열심히 풀고 질주구간 빨리 배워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오케이. 자, 전체 일어서. 자, 뒤로 뒤로 오버각. 좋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동작은 무릎 들어 올리기 동작이에요. 무릎 뒤에 다 보이나요? 오케이. 자, 무릎 들어 올리기 동작 볼게요. 양발을 번갈아 가면서 팔을 쳐줍니다. 자, 정면에서 보면, 자, 이때 중요한 거는 발도 같이 올라가야 됩니다. 무릎만 이렇게 들리는 게 아니고 발도 같이.
어때요? 쉽죠? 오케이. 자, 뒤로 좀만 더 갈게요. 10m 구간. 자, 맨 앞줄부터 선생님 쪽으로 출발하면 됩니다. 삐. 오케이. 자, 왔으면 저 쭉 돌아가면 됩니다. 삐. 삐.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백 킥 동작이에요. 백 킥. 이 백 킥은 이 햄스트링 부상 예방에 좀 좋은 동작입니다. 자, 엉덩이에 손 올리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자, 선생님 보고 출발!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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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동작은 워킹 런지입니다. 워킹 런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런지를 하면서 이 고관절이랑 무릎이랑 이 가동성을 최대한 넓게 가져가 줄 거예요. 짧게 짧게 말고. 자, 런지를 이렇게 짧게 짧게 하는 게 아니고 최대한 멀리, 최대한 멀리 쭉쭉 해서 관절 가동성 늘려줄게요. 자, 준비. 삐! <clears throat> 삐! 자, 삐삐 좋습니다. 자, 몸에 열도 좀 났나요? 다리도 좀 열 났고 가동 범위 좀 늘어난 것 같죠? 좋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질주 구간을 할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질주 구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일게요. 자리 앉아. 자, 질주 구간을 바로 달리는 게 아니고 중요한 동작들을 선생님이 상체, 하체 나눠서 한번 알려주고 그 다음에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먼저 상체 먼저 중요한 부분 알려줄게요. 상체에서 중요한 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앞으로 달려나갈 때 뒤로 누운 게 빠를까요? 앞으로 누운 게 빠를까요? 그렇죠. 앞으로 누운 게 빠르겠죠. 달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상체를 5도에서 10도 정도 앞으로 숙여주면 달리기를 더 잘 할 수 있습니다. 가끔 달리기 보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 5도에서 10도 앞으로 숙여줍니다. 이해했나요? 좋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는 팔 동작입니다. 팔 동작은 옆구리에 붙이고 앞뒤로 흔들어줍니다. 뭐라고요? 앞뒤. 자, 옆으로 흔드는 거 절대 안 됩니다. 앞뒤로 흔듭니다. 앞뒤로. 자, 우리 이 상체 동작 먼저 연습해 볼 건데 어떻게 연습할 거냐면 다리 살짝 앞뒤로 벌려주고 상체 숙이고 팔 앞뒤로 치는 거 연습할 거예요. 쉽죠? 오케이. 자, 전체 일어서 체육분장 기준 체육으로 펼쳐. 자, 팔치기 10번만 해보겠습니다. 10번. 앞뒤로 해야 됩니다. 준비. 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좋습니다. 자, 어깨 좀 풀고. 자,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여덟, 아홉, 열. 아, 좋습니다. 삐삐 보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상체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상체 살짝 숙이고 팔 앞뒤로 친다. 좋습니다. 자, 다음은 정말 중요한 하체 구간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할 겁니다. 자, 뒤에 잘 안 보이면 옆에 나와서 봐도 됩니다. 자, 집중하세요. 자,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는 다리가 멀리 뻗어줘야 돼요. 두 가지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달리는 거랑 이렇게 달리는 거랑 뭐가 더 빠를 것 같아요? 그렇죠. 멀리 가동 범위가 큰, 이 보폭이 큰 게 훨씬 달리기가 좋겠죠. 자, 달리기에서 보폭을 넓히려면 결국 무릎이 높이 늘어줘야 돼요. 무릎이 안 늘리면 내가 아무리 멀리 뻗어도 보폭이 늘어날 수 없어요. 그래서 이걸 연습하기 위해 지금부터 우리가 피칭이라는 걸 할 겁니다. 뭐라고요? 피칭. 좋습니다. 자, 팔 동작과 다리 동작을 섞어서 해볼 거예요. 상체 숙이고 팔 흔드는데 다리를 무릎을 높이 들어준 거 할 거예요. 목표는 허벅지가 땅과 수평이 될 정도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볼게요. 자, 보이죠? 방금 했던 거. 선생님 조금 앞으로 계속 가고 있다, 맞죠? 이거는 내가 상체가 숙여지면 자연스럽게 나온 동작이에요. 근데 혹시나 내가 상체가 눕혀져 있으면 뒤로 가겠죠? 자, 이렇게 되지 않도록 할 겁니다. 하체에서 중요한 점 첫 번째입니다. 무릎 높이 들어주기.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기준, 최대한 펼쳐. 자, 팔 10번 치면서 다리도 10번 피칭 해보겠습니다. 준비. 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만. 자, 지금 보면은 제자리에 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상체가 앞으로 숙여주지 않았다는 증거겠죠. 자, 팔 치고 상체 살짝 숙이면서 무릎은 허벅지 땅과 평행하게 높이 들어줘야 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준비. 삐! 그렇지. 자세 좋습니다. 오케이, 그만. 자, 하체에서 중요한 거 두 번째, 바로 이 앞꿈치입니다. 앞꿈치를 이용해서 달리기를 해줘야 돼요. 달리기에서 뒤꿈치는 브레이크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뒤꿈치가 내가 닿으면 무릎도 아플 뿐더러 속도가 나지 않아요. 자, 이제 이 피칭 동작에서 조금 더 앞꿈치 의식해서 하나, 둘, 이렇게 조금 빠르게 가져가 볼게요. 준비! 삐!
좋다. 자, 삐삐 보겠습니다. 자리 앉아. 자, 선생님 상체에서 중요한 거, 하체에서 중요한 거 두 가지씩 설명했는데 다시 한번 요약해 볼게요. 상체에서 중요한 거 첫 번째, 그렇지, 상체를 살짝 5도에서 10도 숙여준다. 두 번째, 그렇지, 팔을 앞뒤로 쳐준다. 하체에서 중요한 거 첫 번째, 그렇지, 무릎을 들어준다. 허벅지가 땅과 평행할 정도로. 두 번째, 그렇지, 앞꿈치를 향해서 달려준다. 자, 잘 이해했네요. 이거를 토대로 우리 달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드디어. 자, 할 건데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세를 점검하고 분석해보면서 연습할 거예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겁내지 말고. 자, 일단 우리 체육부장 선생님이 준비한 이 체크리스트 좀 나눠줄게요. 다 받았나요? 자, 이 체크리스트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동작을 스스로 분석하고 점검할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오늘 개인 스마트폰 다 들고 왔죠? 이것도 나눠주세요. 자, 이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달리기 하는 모습을 친구한테 좀 부탁해서 찍어주고 그 동작을 체크리스트를 보면서 내가 뭐가 잘 됐는지 뭐가 잘못됐는지 분석하고 수정하고 이렇게 연습할 겁니다. 어렵지 않겠죠? 혹시 이해 안 가는 사람? 다 이해했네요. 자, 근데 내가 이걸 봐도 자세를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또 물어보면 선생님이 잘 알려주도록 할 겁니다. 그러니까 잘 안 되면 선생님한테 언제든지 물어보면 되니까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우리 달리기 방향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달릴게요. 하면서 부딪히면 안 되니까. 자, 또 질문 있나요? 없으면 우리 달리기 하면서 찍어보고 그리고 체크리스트 보면서 분석해보고 하는 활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일어서. 자, 각자 가서 연습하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팔 앞뒤로 좀 더 치면 더 좋겠다. 자세 좋다. 민경아, 왜? 아, 영상 보았는데 잘 모르겠다고? 보자. 선생님도 이 영상 보니까 잘 모르겠는데 선생님이 다시 찍어줄게. 자, 한번 달려볼래? 자, 준비. 시작! 보자. 민경아 봐봐. 민경이는 지금 무릎은 굉장히 잘 들고 있는데 뭐가 문제냐면 무릎을 들긴 하는데 다리를 뻗지를 못하고 있어. 우리가 결국 달리기를 하면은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민경이 자세 봐봐. 위로만 뛰고 있지. 무릎 드는 것만 신경 썼는데 여기서 무릎을 펴줘야 돼. 우리 아까 런지 하던 거 기억나? 쭉 폈잖아. 그치? 달리기도 마찬가지야. 자, 선생님 봐봐. 자, 이렇게 하면 달리기가 잘 안 늘어. 무릎을 끝까지 펴줘야 돼.
이런 식으로 다리를 무릎에 든과 동시에 펴줘야 달리기를 할 수 있어. 알겠니? 다시 한번 해보자. 자, 이거 생각하면서 준비! 출발! 그렇지. 자, 봐봐. 훨씬 자세도 좋고 달리기도 빨라졌지. 오케이, 이거다, 이거다. 오케이. 준혁아. 준혁이도 한번 봐달라고? 보자. 아, 준혁이는 딱 보인다. 봐봐. 지금 팔 어떻게 치고 있어? 그렇지, 옆으로 치고 있지. 옆으로 치니까 상체가 봐봐, 흔들리지. 그러니까 달리기가 좀 느려질 수밖에 없어. 팔 어떻게 해야 된다 했지? 그렇지, 앞뒤로 쳐야 된다 했지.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선생님이 다시 찍어줄게. 준비, 출발. 그렇지. 자, 그래, 딱 좋지. 이대로 연습하면 된다. 우와, 우와, 우리 경빈이. 얘들아 잠깐 와봐봐. 자, 경빈아, 방금 찍은 거 선생님한테 좀 보내줘 봐봐. 자, 여러분, 자, 여기 대형 모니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방금 경빈이가 뛴 자세인데 자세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이 좀 봤으면 해서 한번 지금 보는 시간 좀 가질게요. 자, 삐. 와, 봤어요? 상체, 그리고 팔, 다리, 그리고 앞꿈치까지 선생님 알려준 모든 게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좀 더 해봅시다. 알겠죠? 자, 삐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일게요. 자, 오늘 지금 달리기 하면서 혹시 다치거나 몸이 아픈 학생 있나요? 없네요. 그러면 우리 휴대폰 반납하고 정리운동하고 수업 좀 마쳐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체육부장 기준 최대로 펼쳐 정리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체육부장 기준 정말 모여 자리 앉아. 자, 여러분들 하니까 좀 힘들죠? 그래도 여러분들이 안 다쳐서 선생님 좀 기쁩니다. 오늘 우리 배워본 거를 간단히 한 번 더 정리해보고 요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우리 질주 구간에서 중요한 점 4가지 말했습니다. 상체에서 2가지, 하체에서 2가지. 한번 말해볼까요? 민수. 그렇지. 상체에서는 앞으로 5도에서 10도 정도 숙여준다. 그리고 팔은 앞뒤로 쳐준다. 정말 좋았습니다. 자, 다음. 우리 준혁이. 그렇지. 무릎을 들어주는데 무릎은 땅과 평행하게 이때 펴주는 거. 그렇지. 기억하네. 자, 무릎 펴주는 것도 중요하고 또 그렇지. 앞꿈치로 이렇게 달려줘야 더 빠르게 달릴 수 있다. 매우 좋습니다. 여러분도 다 기억하죠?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 체크리스트 보면서 자기 점검하는데 자세가 좀 많이 달라진 사람 있나요? 오, 대부분 다 손 들었네. 우리 영희는 어떻게 좀 달라졌어?
팔을 원래 앞으로만 쳤는데 앞 뒤로 치는 걸로 바뀌었다. 굉장히 좋은 발전이네. 자, 여러분들도 오늘 이 시간뿐만 아니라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렇게 할 거니까 다음 시간에도 열심히 수업에 참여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피니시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옷 털고 손 씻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호외쳐 마치겠습니다. 할 수 있다, you can do it! 감사합니다.